우수사원이요?
우수사원이요?
당연히 팀장님이죠.
당연히 팀장님이죠.
아마 제가 이 팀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을 거예요. 네. 아, 네네. 확인 후에 바로 연락드릴게요. 네. 팀장님, 업체에서 곧 도착한다고 연락이 와서요. 바로 미팅 준비하면 될까요?
어머, 벌써 도착하셨대요? 미팅 준비는 제가 할게요. 제가 부른 손님이라. 성대리는 하던 일 마저 해요.
보통 미팅 준비는 여자가, 막내가 하는 게 암묵적인 규칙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팀장님은 먼저 나서서 하시더라고요. 아, 맞다. 제가 이번에 맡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이번 건은 장거리 출장이 많네요. 이번 건은 성대리가 맡아주세요.
네?
이전에 비슷한 프로젝트 진행한 경험 있죠?
네. 타부서는 남자는 출장, 여자는 사무실 이렇다는데 역시 저희 팀장님은 경력에 따라 업무를 주시더라고요.
어, 저도 팀장님에게 감사한 경험이 있어서요. 제가 한창 육아휴직으로 고민하고 있을 때였어요.
이대리, 이번에 아내분 육아휴직 끝나죠?
네? 아, 네.
이대리도 육아휴직 쓰실 거죠?
아, 저 그게
안 쓰면 힘들어요. 기간 맞춰서 신청해요.
그때 생각했어요. 정말 차별 없이.
성별에 관계없이 평등한 조직 문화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우리 회사 우수사원은 당연 팀장님이죠.
당연 팀장님이죠.